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염리 오 구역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준모입니다. 지금 저기 주택가에서 큰 소리로 얘기하기는 좀 힘들고 작은 소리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네, 네.
여기는 염리 오 구역이에요.
네.
여기 대, 어, 육 호선 대흥역과 접하고 있는 염리 오 구역인데요. 여기 특징은 우선 초, 중, 고등학교가 다 인접해 있어요.
음.
그리고 평지로 되어 있고요.
음.
지금 과거에 기본계획, 그러니까 재개발 기본계획이 해제된 상태에서 지금 안쪽에 저희가 영상에 보여드렸겠지만은 어, 신축 현장이 많아요.
음.
그건 쉽게 말해서 이제 재개발 지역에서 말하면은 흔히 말하는 지분 쪼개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허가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음.
투자 금액 같은 경우는 여기는 한, 여기도 이억, 원룸 같은 경우 이억 중반에서 삼억 정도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주변의 시세를 보면 그 그랑자이 아파트, 거기가 지금은 십칠억에 이제 그 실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네.
그만큼 핵심 지역이고요. 이대도 가깝고 신촌도 가깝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호도가 상당히 높고, 조금만 가면은 이제 마포 업무지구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여의도하고 이런데 어, 그 근무하시는 분들이 접근성이 되게 좋은 지역입니다.
음.
우리가 오늘 여기하고 염리하고 사리, 아니, 아니, 노고산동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구역이 지정되기 전에 저렴하게 투자하실 분들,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재개발이 될 가능성 있는 지역들.
음. 음.
근데 어, 그냥 노후만, 노후만 됐다고 그냥 재개발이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특히 해제가 되고 다시 되는 추진을 하는 지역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저희가 추석 특집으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삼억에서 이억 선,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투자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여기 한번 오시면은 아, 요런 동네구나, 느낌 괜찮다 이렇게 하시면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어, 사 구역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속도전입니다.
음.
고민을 오래 하고 하면은 그 매물은 없어요. 며칠 안에 다 없어지는 지역입니다.
네, 맞아요.
미리 준비하시고 어떻게 <laughs> 보면은 돈을 들고 오셔야 되는 지역입니다.
네, 그러니까 투자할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로 오셔서 보세요. 그리고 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연휴라서 그런지 조용하네.
이런데 옛날에 맛집 같은 거 진짜 많이 삼계탕.
어.
그래, 여기 너무 신설동으로 신백 같아, 진짜. 이런 이런 골목, 어, 이런 골목.
어.
여기 중간중간에 진짜 맛집 같은 식당들 이런 거. 거기 아니야? 여기 종묘 아니죠? <laughs> 어, 이런 집.
야, 이런 데도 있네.
안에 무슨 건물이 받쳐져 있을 것 같은데. 진짜 기와가.
집이네.
나 이런 집은 허용하고 싶지 않아.
그치? 이게, 이렇게 나는 운치가, 우리 보면은 운치 있는 집이 너무 많아. 그리고 다 밀기 너무 아까운 집들이 많아.
이런 집도 이쁘다.
이런 데가 많더라고. 음. 아, 근데 너무 진짜 우리, 우리 시, 시댁집 같아. 우리 시댁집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서 이런 걸 게스트하우스 있어. 중간중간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지어놨어.
어, 좋네.
여기 저희 나중에 따로 있어. 여기 있어. 어, 따로 있어. 이렇게 너무 되게 어, 재밌게 잘 해놓은 거 어떻게든 활용을 하는 거지.
아, 종이를 놔두고 왔구나, 차에.
그냥 뭐야. <laughs> 그때 보면 진짜 귀여운데. 멍뭉미가 그때, 그때였지, 멍뭉미가. 아우, 손, 손 좀 막 그러다. 맞아, 맞아.
우리가 길을 헤매고 있어.
본인이 시간 오늘 진짜.
나를 따라오고 있잖아, 지금.
내 비켜요, 빨리. 아니, 너무 골목길이 진짜.
어, 큰 길이 있네. 어, 끝에 왔네, 우리가.
맞아요?
어.
이런 길이야. 어디로 갈 거야?
우선 나가야지.
여기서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조용하고.
조용하고 시끄럽지. 어, 여기도 있네, 길이 있네. 어, 여기도 길이 있고.
오지마, 오지마. 글로 갈 거야.